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아원에서 자라 재벌가 며느리가 된 은혜 씨의 기적 같은 인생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린 시절 은혜 씨는 부모님을 잃고 고아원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따뜻한 사랑과 관심이 그리웠지만 은혜 씨는 긍정적인 마음과 굳센 의지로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학업에 매진하며 미래를 꿈꿨고 누구보다 성실하고 밝은 모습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은혜 씨의 인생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우연한 기회로 재벌가 자제와 인연을 맺게 된 것입니다. 은혜 씨의 아름다운 마음씨와 긍정적인 태도는 재벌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결국 두 사람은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재벌가의 삶은 은혜 씨에게 쉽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시선과 견제 속에서 은혜 씨는 꿋꿋하게 자신의 자리를 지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은혜 씨는 굴하지 않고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며 주변의 마음을 얻어갔습니다. 고아원 출신이라는 과거를 숨기지 않고 오히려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앞장서며 진정한 나눔의 가치를 실천했습니다. 은혜 씨는 재벌가 며느리로서 화려한 삶을 사는 동시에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은혜 씨의 삶은 우리에게 시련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은혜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용기와 감동을 줍니다. 은혜 씨처럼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자신의 삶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